미장 뭐 저 판곡리 기술자
잘하지. <laughs> 잘하지 나는.
든든하지?
사면만 붙이고 나머지는 다 끼워 놓는 작업을 하고
준비를 한번 매운 만들어. <laughs> 요거 어떻게 갖고? 폼 싸놔삐까? 비었더라고.
폼 살짝 좀 써놔라. 그럼 내가 그 뭐 알아서 보강해가고 할 테니까.
뭐 할 거지? 알겠다. 저 벽지 사이즈 재러 갔는데 지금 여기 재단할 거 지금 만들 거 뽑아낼 건데 그 전에 이제 사이즈를 알아야 뽑아내겠죠. 벽지 뽑아주는 자동기계? 나는 어제까지 일 빡시게 해서 오늘은 도배가 끝날 때까지 마땅히 할 게 없어. 그냥 화장실 설비 조금 남은 거랑 그 다음에 이제 군데군데 이제 도배할 때 조금 문제가 생기는 거 수습해 주는 거 그 정도? 그리고 오전까지는 그냥 이렇게 앉아 있다가 오후부터 일할 것 같아요.
좋아졌네.
어?
<laughs> 복지가 안 좋아졌어.
뭐 먹는데 나도 좀 더. 그 뭔데요?
업자가 이런 걸 챙겨줘야 되는 거야, 이거?
이게 뭔데 이거?
아직 진하킨데.
뭔데 그러니까?
그거 뭐 레모네이드 같은 거 얼려.
아, 그럼 설탕만 빠져 있다 이거 지금.
아이스티.
그러니까 좀 녹아야 된다.
아이스티 좋아.
야, 좀 시원하게 넣고 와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면 나중에 이거 야 오전도 못 간다.
<laughs> 니 웃는다. <laughs> 어?
<laughs> 아, 이거 오늘 내일까지 일해야 된다, 이거. 응?
아니다, 오늘 끝난다.
아니 유튜브 때문에 내가 일을 못해서.
아, 그게 어떻게 해갖고 치수가 정확히 나오는 건지 얘기 좀 해봐봐.
이 산업 스파이들이 얘가 뭐 이걸 다 설명을 해야 되나? 일단 이걸 도면이라 하는데 다 치수를 재. 이게 천장, 안방 천장, 안방 벽, 그 다음 부속들, 작은 방 천장, 작은 방 벽, 부속 이렇게 방 3개하고 거실 천장 이렇게 하면 요것만 보고 이제 이 집에 있는 도배를 지를 다 뽑을 수 있어. 아주 간단하면서도 꼭 필요한 것만 딱딱딱 적어갖고 그럼 여기 이제 딱 두고 이제 이걸 뽑는 거야. 보고 여기다가 치수를 입력을 하면은 보여주게 지우고, 앞에 거 지우고, 지금 410부터 뽑아야 되니까 제일 처음 안방부터 410 입력 410 길이만큼 뽑겠다는 거고, 매수를 뽑아줘야 기계가 알아. 몇 매가 나올지. 한 폭 뽑았으니까 총 7폭 중에 한 폭 뽑았으니까 6개 입력. 요렇게 해도 되고, 그럼 이렇게 하면 6매가 나오고는 더 이상 안 나와. 계속 나오래도. 근데 계속 나오게 하고 싶으면은 410 입력, 그냥 입력을 해보면 0매, 여기서부터 이랑 반대로 이제 숫자가 올라가는 거야. 아까는 6매를 입력했으면 한 폭 한 폭 뽑을 때마다 한 장씩 줄면서 0이 돼버리고 더 이상 안 나오는데, 얘는 이렇게 하면서 뽑을 때마다 숫자가 올라가면서 계속 뽑을 수 있지. 그냥 내가 보고 몇 폭을 뽑는다고. 근데 요 방식을 이제 두 번째 방식을 나는 거의 쓰고,
이 기계는 주로 누가 잡는다?
그것도 다 틀려.
대부분 오야가 잡지 않나?
내 같은 경우는 내가 다 컨트롤하면서 벽지도 좀 아끼고 딱딱딱 맞춰서 이제 하기 때문에 내가 잡는데, 어떤 오야들은 아줌마 보통 이렇게 앉혀놓고 그냥 하루 종일 뭐 기계 뽑든지 뭐 커피 타든지
아, 전문적으로만 뽑는가? 아, 그런 사람도 있구나.
나는 빨리 내가 뽑고 다시 투입되는 쪽으로.
사장님 휴가 안 가세요, 근데?
이거 가야지.
어디로 가시는데요?
우리 집이 후가 <laughs> 우리 집에 한번 왔어.
사천? <laughs> 네?
찍으러 와야 돼.
왔다고요?
우리 집에 한번 찍으러 와야 돼.
아, 사장님 집 찍으러. 바로 판곡리 기술자 바로 출발할게요. 지금 뭐 하는지 얘기 좀 해줘.
이거 지금 벽이 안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거 맞습니까?
<laughs> 아니, 해라.
이렇게 하면 됩니까?
어.
부직포 작업하는 건데 그리고 사면만 붙이고 가운데는 다 띄워놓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니 도배한 지 얼마나 됐는데?
저 이제 한 9년, 10년 됐죠.
오, 한 9년, 10년 정도면은 잘하는 건가?
아, 잘하죠, 형님.
아, 야.
보시다시피 잘하지 않습니까, 형님?
뭐 떼줄 거 있나, 이게?
<laughs> 아니요, 다 떼보셨습니다, 형님.
해줄 거 없지? 그래. 니 정도면 잘할 수 있잖아. 간다.
맞습니다, 형님.
문 열어놓을까, 더운데?
<laughs> 예.
그 환풍기가 두 종류 있는데요. 요렇게 보면은 시로코 방식으로 요렇게 돌아가는 방식이 있고, 우리 선풍기처럼 그런 팬 방식이 있는데, 요 방식이 좋은 게 소리도 좀 조용하고 이래 돌아갈 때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냄새가 조금 막아준다나 그런 종류 정도?
환풍기 달아놓고 소음 심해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칫솔로 이렇게 이제 긁어서 먼지를 좀 빼주는 게 좋아요. 안 빼면 이게 이 안쪽에 날개에 먼지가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관리하는 팁 정도. 오셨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어제 안 피곤하대요?
많이 피곤합니다. <laughs> 지금 근무 와갖고.
맞죠?
예.
어제 우리 일 너무 많이 했잖아요.
아이고.
그래도 미리 작업해놔서 오늘 좀 한가한 거죠.
예, 예, 예.
지금 도배가 빨리빨리 진행하니까.
아, 그럼 이제 오늘 남은 게 이제 조기 쪽이랑, 아, 네네네.
도기는 이제 거의 끝나요. 밥 먹기 전에 끝날 것 같고, 화장실은 끝났고, 지금 이제 천장 지금 벽 하고 있는데 기초 작업.
네네. 네. 네네네.
천장 바르면 이제 사임하고 이제 바로 전기 작업. 벽지 뽑는 거 다 끝나가나?
어?
벽지 뽑는 거 다 끝나가?
어.
한 시간 넘게 뽑네.
2시간씩 뽑는다.
야, 이거 또 오래 걸린다.
어?
오래 걸려. 남의 이제 갖고 그래서.
날짜 다 잡아라 또 이름 뭐.
니 지금 <laughs> 남의 이제 갖고.
알았다.
<laughs> 방송용으로 하자, 우리.
방송용으로 하자. 날짜가 며칠고 다 다음 주 수요일로 온다 이가.
그러면 거기 설비만 따면 되지?
설비 따고
계곡 만들까?
아니 미장 조금만 해도 내가 미장이 안 되더라. 얼마 안 된다. 그거 벽돌을 쌓았는데 조적을 쌓았는데 높이 때문에 옆으로 쌓은 게 구멍이 이렇게 그것만 좀
뭐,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미장 뭐 저 판곡리 기술자
잘하지. <laughs> 잘하지, 나는.
든든하지.
그 든든하지. 내가 갈게. 출장 갈게, 출장.
이때 또.
<laughs> 그만해라.
<laughs>
카메라 앞이라고 너무 많이 시키지 마라. 그만해라.
아, 보는 데서 말을 해야 이제 빼도 박도 못하지.
그만해라. 17일 날. 그러면 17, 18 가서 할게.
계곡, 아, 그 준비해갖고
그거, 그러면 벽돌, 아, 벽돌이 한다. 딴 거뭐 필요 없나? 아니, 그러니까
배관 파이프 좀 사와야지.
나중에 도면도. 그래야 필요한 건 내가 들고 가지. 밥 못 먹기고, 밥.
어? 아, 데자뷰가 <laughs> 생선구이 좋다.
생선구이? 생선구이? 생선구이.
아, 생선구이 좋다.
내가 어제 생선구이 먹었는데 또 먹지 뭐.
좋다.
오, 빠른데, 스냅이.
아, 그때 뭐 진짜 그거 바닥 안 써서 그런가?
사장님, 간장게장 더 들어요. <laughs> 사장님. 먹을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비료 이런 거 줄 필요 없고 그냥 주변에 나무거나 풀 같은 거 잘라고 계속 쌓아주면은 그 유기질이 돼요. 자연적인 퇴비가 돼갖고.
원래는 지금 그래 하고 있거든.
아니, 말이 쉽더라고. 장난 아니에요.
근데 엄청난 그 풀베 같은 바에
진짜 풀 베는 게 장난 아니다, 그게. 우리 주인 아저씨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지금. 오늘 작업이 전반적으로 늦어서 이렇게 청소도 우리가 좀 같이 좀 해주고, 이렇게 주인 아저씨 오늘 야간하고 아침에 퇴근해갖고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지금. 음료수 한 잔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일당은 없습니다. 음료수는 줘도. 다음에 뵐게요.
예, 그렇지. 세트로 해서.
다음에 고성 갈게요.
예.
니는 와야 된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얘는 우리하고 그건 비슷하네.
이야기하십시오.
예?
아,
아, 예.
이 구조는 똑같아요.
그죠. 여기에요.
아니, 근데
10층.
아.
우리는 이게 이쪽에 있거든요.
그렇죠.
아니, 여기 뺀 거잖아,
우리는 옮겼어요, 일로.
옮겼어요.
지금.
예.
저기가 기역자로 꺾어삐니까 여기 설거지 여기서 해야 되잖아요, 지금.
아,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로 아싸 옮겨pis죠.
아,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예, 그럼 쓰임새가 좋잖아요. 다음에 하실 때 이렇게 하세요. 네, 얼마 나오는 거 얘기해줘요. 얼마 정도?
아, 지금 나온 게 대략 한 1600 정도?
1600이요.
예, 예, 예.
아,
그 다음에 중문까지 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문 다 갈고, 출입문 하나, 둘, 셋,
문 다 갈고.
4개.
네 개 갈고. 예.
근데 별로 한 것 같지도 않은데 이게 재료비가, 원자재비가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지금 다른 데에서는 이 금액이 안 돼가지고 이제 이 사장님께서 이제 프로젝트로 사장님이랑 같이 일을 같이 해갖고 저도 휴가를 내고 그래서 같이 하는 걸로 해서 지금 금액들을 엄청 낮춰서 지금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사장님이랑.
저 유튜브 찍어요.
예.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아, 아, 그래요?
네.
지금 예, 저희 요거 리모델링 하는데 이제 총괄로 이제 해주신 분이고 저는 집주인이고.
아, 네네네네. 아,
그리고 예.
아, 집주인이세요?
아, 주인이시구나.
주인이시고, 예, 같이 하는데 돈은 사장님이 다 입금을 하니까 내가 얼마가 들어간지 몰라요.
그래갖고 지금 예.
아,
그래서 금액을 물어보면 저는 모르는 거죠. 저는 일당만 받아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원래 일을 하시는 분인데 본인 집을 하시구나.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지금 사장님께서 지금 말 그대로 인건비만 받고 나머지 자재비는 원가 그대로 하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지금 가능한 거지.
네네네. 아,
안 그러면은 이 금액에는 안 됩니다. 저도 지금 휴가를 계속 내고 나와갖고 그냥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장님이랑 같이 협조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
음.
예, 예.
그러면은 똑같이 하더라도 더 오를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말 그대로 그냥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샤시만 하더라도 샤시 설치하시는 분 따로 오고 철거하시는 분 따로 오고 근데 도배장판 따로 오고 화장실 따로 오고 하기 때문에 인건비들이 어마무시한데 이제 이 사장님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그냥 사장님이랑 저랑 같이 하고 저는 보조 좀 봐드리고 그다음에 특히 전문적으로 꼭 필요한 것 같으면 사람 불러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금액이 좀 이렇게 정도 됐습니다.
<laughs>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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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네, 네. 어, 어, 음.
보통 평당 100만 원 정도는 잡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딴 데 견적 받아봤을 때.
그 유튜브 어디로 뭘로 검색하면 되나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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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네, 구독.
판곡리 기술자. <laughs> 야, 이렇게 또 한 명 늘리는구나 또. 근데 이제 시작해서 별로 없어요.
뭐라고?
판, 곡, 리, 기술자.
판, 곡, 판곡리. 아, 뜨네요.
예.
음,
그리고 지금 사장님이 뭐 아무나 해주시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프로젝트로 같이 하시는 분만 예.
그러니까 얼굴도 공개가 돼야 돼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어디에 계신 분이에요, 그럼?
그래갖고 이제
저는 부산에 있는데 지금 찍는 거는 밀양 촌집도 일하고 그냥 프로젝트 있으면 여기 와서도 일하고
아, 아, 그럼 얼굴을 공개를 한다는 게 뭐,
그렇게 같이 이제 사장님처럼
같이 작업을 하는 거죠.
하시는 분, 그렇죠.
예.
예, 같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작업하시는 분이, 그분이 그분이 이제 그걸 해야 된다는 거네요.
예, 쟤만 나와봐야 의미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그쵸. 사장님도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여기 하는데 같이. 바로 지금 야간하고 오셔갖고 지금 <laughs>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어요. 지금. 오늘 끝났거든요. 이제. 오늘 이번에 저랑 같이 협업했잖아요.
예. 예, 예.
어떤 느낌이 들어요?
맨 처음엔 저는 사장님 성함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사장님이랑 우연치 않게 연락이 돼가지고 이렇게 협업을 시작이 됐는데, 사장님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분담도 주시고, 그 다음에 자재나 그런 거에 대해 가지고 영수증도 계속 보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아, 이제 확실히 믿고 그냥 나는 시키는 것만 따라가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저는 마음은 놓고 몸만 혹사하자는 마음으로 <laughs> 예, 그렇게 지금까지 쫙 왔습니다. 그래서 기간 안에 마무리 될까 말까 솔직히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도배장판까지 끝나고 새 집이 돼 있네.
아,
고맙습니다. 많이 만족합니다.
그래요? 다행이네요.
그래서 저는 뭐 불만, 보통, 만족, 매우 만족이라면 매우 만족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몸은 힘들지만은 상황이 되는 분들이라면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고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내가 상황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까지 제가 의뢰인하고 협업 2탄을 끝냈거든요. 그래가 저도 전체적으로 일은 힘들었는데 보람도 느껴지고 우리 의뢰인분께서도 마음에 들어 하시고 하니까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협업 2탄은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